이거 우리 제품 아닌 것 같은데?
오늘은 타사 거 제가 커피빈으로 이식을.
아니 진짜 커피빈 거잖아. 이거.
진짜 커피빈 거예요. 헤이즐넛 파우더의 뭐 랭킹 이런 건 없지만 굳이 제가 랭킹을 만들어 보자면 독보적으로 1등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아, 커피빈 헤이즐넛 파우더가.
네, 저 헤이즐넛 파우더 시중에 나와 있는 거 몇 개 안 돼요. 왜냐면 헤이즐넛 자체를 바닐라는 파우더를 쓰시는 고객님들이 워낙 많으시지만 헤이즐넛은 거의 대부분 시럽으로 사용하시거든요. 찾는 분들이 많이 안 계셔서 파우더 자체가 많지 않아요. 헤이즐넛은. 헤이즐넛 파우더를 먹어보면, 먹어보지 않아도 돼요. 뜯어서 향만 맡아봐도 국내 제조사를 기준으로 향의 강도가 완전 달라요. 커피빈에서 일하셨던 분들도 이제 막 만나게 되잖아요. 이렇게 업계에서 일하다 보면. 그런 커피빈에서 일하시는 그 이제 바리스타 출신 분들, 슈퍼바이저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자기 일할 때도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진짜 좋아했다고 이런 말씀 많이들 하셨거든요. 근데 그런 말씀 들으면서 또 들었던 얘기가 헤이즐넛 아메리카노는 만들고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옆에 있는 분이 헤이즐넛 아메리카노를 만들고 있으면 내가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있어도 아, 저 사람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만들고 있구나.
아, 그만큼 그 향이.
그만큼 향이 진짜 진하대요. 좁은 공간이지만 저희가 이 공간에서 음료를 만들면 다 누구나 아, 헤이즐넛 향 난다라고 느껴질 수 있을 만큼 향이 진해요. 거의 대부분 시럽류들은 음료로 딱 마셨을 때 이거 헤이즐넛 아메리카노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이 제품은 음료로 입에 대기 전부터 이미 향 나요. 향이 진짜 진해요. 그래서 오히려 우유보다, 그러니까 우유가 들어가서 뭔가 막 진한 바디감으로 조금 어떻게 보면 조금 텁텁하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보다는 아메리카노로 조금 더 산뜻하면서 향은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음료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커피빈의 대표 메뉴가 이 헤이즐넛 아메리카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아, 우유보다 좀 더 가벼운 바디감.
맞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름철이 되면 라떼를 드시는 분들도 아메리카노를 드시거나 뭐 드립커피 같이 조금 더 청량한 바디감을 가져가는 음료들을 많이 드시거든요. 그래서 올 여름에 뭔가 여름에 오기 전에 메뉴 하나 준비해야 되는데 고민하신다 그러면 물 베이스로 만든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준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이 헤이즐넛 아메리카노를 판매하시면서 한 가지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이라면 헤이즐넛 아메리카노이기 때문에 이름은 변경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. 점주분들이 판매하시기 편한 이름으로 대용하셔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브랜드의 가장 대표적인 메뉴랑 1대1로 매칭지어서 설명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. 혹시 커피빈 가보셨어요? 커피빈에서 판매하는 헤이즐넛 아메리카노랑 맛은 똑같아요 라고 설명하는 게 제일 이해가 빠르잖아요. 근데 만약에 그걸 모르시는 고객님들이라면 저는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왜 우유 색깔의 라떼가 나와요? 음료 잘못 나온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. 그 부분만 주문 받으실 때 또는 POP의 사진으로 잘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을 더 할 수 있거나 텍스트를 적어 놓을 수 있다 그러시면 이 음료는 물 베이스로 만들어진 음료고 헤이즐넛 풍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커피 음료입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